네, 2022년 1월 29일 안식일입니다. 제1기 5과 예수 쉼을 주시는 분이라는 주제로 화요일 그리고 어제 금요일 그리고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화요일 날에는 우리가 남아있는 안식에 대해서 배웠고요. 어제는 안식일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오늘 좀 요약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다 함께 기억절 히브리서 4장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네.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우리에게 좋은 게 남아 있습니까? 나쁜 게 남아 있습니까? 네. 좋은 게 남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정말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 아직 우리에게 남아 있다. 그 옛날에 성경에 나오는 몇몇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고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분에게 하나님의 선물인 참 쉼 그리고 안식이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희망적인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네. 깨닫기, 느끼기, 행하기는 어제 읽었으니까 좀 넘어가겠습니다. 화요일 날에는 우리가 남아있는 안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땅 앞에 이렇게 이르렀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 약속의 땅 앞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그 땅을 탐지하기 위해서 정탐꾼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12명의 정탐꾼들이 똑같은 소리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가서 보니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은 아주 아주 좋은 땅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얼마나 희망에 부풀어서 얘기를 했겠어요? 그런데 또 하나를 보니까 그 나라의 백성들이 너무 크고 너무 강해서 정복할 수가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그 12명이 인간적인 시선으로 똑같은 그 장면을 보고 와서 똑같이 소감을 얘기하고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는 똑같았는데 어디서 나눠졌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 12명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와 같은 자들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느냐. 백성들이 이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으면서 첫 번째, 두 번째 그들의 보고는 일치했습니다. 그런데 10명은 그 상황을 보고 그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2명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실 것이니 앞으로 전진합시다. 이렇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근데 그 백성들이 믿음 있는 두 사람의 의견을 따르기보다는 믿음이 없는 10명의 생각을 따르기로 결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그토록 가까이서 목격한 세대는 그들밖에는 없었죠. 근데 하지만 그들은 비참하게도 그렇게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서도 믿음 있는 자들이 되지 못하고 믿음 없는 자들이 되어 그 이후의 인류의 역사 가운데 믿음 없는 자들의 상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요일 날 출애굽기에 나온 여러 이야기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먼저 보면 재앙으로 애굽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봤고요. 홍해를 가르시고 바로의 군대를 전멸시키신 하나님의 능력도 그들은 보았습니다. 40년 동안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었고요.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40년 동안 지켜봤으면서도 그들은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 앞에서 무너졌던 것입니다.
제가 화요일에 설교를 하고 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 당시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 우리가 모르는 무엇인가가 그들의 믿음 없음을 탓하지 못할 만큼의 어떤 사정이라든지 핑곗거리가 있지 않았을까. 아무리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을 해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믿음 없는 10사람의 의견을 선택하여 반역을 꿈꾸던 그때 그 순간에도 잠시만 고개를 돌려서 보면 하나님의 성소가 있었고요. 그 하나님의 성소 위에는 구름 기둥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제가 생각하고서 좀 마음에 전율이 일었어요. 아, 그랬구나. 그들이 그렇게 인간적 안목으로 인간의 느끼는 벽 앞에서 고통하고 있을 때 잠시만 눈을 돌리면 하나님의 성소와 그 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은 왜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히브리서 4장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그 약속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그 말씀하신 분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과 그들의 믿음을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한 번도 생각도 못 해본 그 정도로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나 인류 역사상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약속의 수혜자가 되지 못하고 10명의 정탐꾼들에게 그들의 시선을 빼앗기고 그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불신으로 가득 찬 채 하나님의 편에 서지 못하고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멸망의 길로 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에 보면 바울은 여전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안식의 약속이 여전히 지금도 남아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약속이 언제부터였다고 그랬습니까? 창조 때 아담과 하와가 태어났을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빛도 만드시고 궁창도 만드시고 땅과 바다와 물고기와 새와 짐승과 해와 달과 별과 여러 식물들을 다 만들어 놓으신 후였습니다. 그들이 눈 떴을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시는 그 놀라운 광경이 그들 앞에 펼쳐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 사람을 부려먹어서 뭔가를 이루시겠다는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혹시 자식을 낳으실 때 내 인생은 이미 망했으니 자식을 잘 키워서 호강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키우시진 않죠. 하나님께서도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전적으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고자 창조를 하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창조의 그 첫날 아담과 하와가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주시면서 모든 것을 주노니 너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걸 잃어버리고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되찾아 주시고자 놀라운 십자가를 계획하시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그 약속을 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도 다윗에게도 여전히 내가 너희에게 되찾아주고 싶은 것이 있으니 너희는 나의 언약을 믿고 내가 가자는 대로 내 말에 순종하며 나와 동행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사실 그 말씀, 그 언약을 믿고 믿음과 결부시켜서 그분을 쫓아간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멸망으로 가는 자들은 많았다. 진리를 쫓아서 온 사람들, 그 좁은 문을 향해서 온 그런 사람들은 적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지나간 세월에 대한 회한을 말씀하신 것처럼 들리시는 장면이 마태복음 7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이 하나님의 선물, 지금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남아있는 안식을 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 이번 교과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안식 속으로 들어오라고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는 그래서 그 안식의 백성들, 안식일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쉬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강력하시고 간절하신지, 하나님은 이 쉼에 대한 명령, 계명을 명령으로 주셨어요. 안식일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명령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누구에게 명령을 들으면 이렇게 막 따르고 싶은가요? 예. 군대를 갔더니 제가 제일 쫄병이었을 때 보는 사람마다 저에게 명령을 하더라고요. 그 보는 사람들이 다 하는 명령을 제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순종하고 순종하고 하다 보니까 군생활이 괴로웠습니다. 근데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괴롭지 않은 명령도 있었습니다. 그 괴롭지 않은 명령이 뭐였느냐? 열심히 훈련하다가 갑자기 조교가 10분간 휴식해! 이렇게 하고 명령을 합니다. 10분간 휴식! 그러면서. 근데 그 명령을 딱 듣고 나면요, 그 많은 장병들이 에이, 왜 또 명령질이야 나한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십니까? 우와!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명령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의 명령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아, 왜 자꾸 안식일을 지키라고 그래, 바빠 죽겠는데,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오늘은 쉬는 날이니 쉬어도 되니 너는 쉬어라 하고 명령하실 때 우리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 명령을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하는 명령, 얼마나 감사한 명령인지 몰라요. 이 안식일의 명령은 두 가지 명령이 숨어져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공부한 대로 첫째는 기억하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기억하라고 하는 명령은 듣기 좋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어떤 것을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프로포즈를 했을 때 그 프로포즈를 받은 사람이 아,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프로포즈를 받았지 하고 기억하는 것은 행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기억하라고 하신 것은 결코 우리에게 쓰라린 기억이 아닙니다. 그 기억은 행복의 기억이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기쁨에 사로잡히게 하는 그런 평안에 사로잡히게 하는 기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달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창조했으니 내가 너희를 창조했음을 기억하라 하고 안식일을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냈으니 너희는 이것을 기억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은 기억들입니까? 그래서 안식일은 기억을 위한 날입니다. 좋은 것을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행복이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으로 인해 쉼을 누리게 된 것을 기억하며 이 안식일을 행복 가운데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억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우리의 삶을 좌우하도록 하는 것은 우리의 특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아무 유익이 없어요. 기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그 기억을 간직하기 위해서고, 그 기억을 기념하기 위해서고, 그 기억을 축하하기 위해서입니다. 히브리서 4장 10절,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쉬는 게 왜 중요할까요? 쉴만 하니까 쉬는 것입니다. 쉴만 하니까. 당신은 왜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고 쉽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내가 오늘 일할 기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이 놀라운 사실로 인해서 마음이 이렇게 기뻐서 일이 손에 잡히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부터 나를 건져내시고 저 십자가를 통해서 영생을 주신 사실로 인해서 제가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쁨에 나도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을 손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자기의 일을 쉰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 하나님이 쉬었으니까 나도 쉬어야만 구원을 얻는 거구나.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기쁨을 기념하고 싶으셔서 그날 쉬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우리 보고 같이 그 안식에 참여하라고 초청하는 것입니다.
기념하며 누리며 이 안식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질을 높여주고 우리 정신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품성으로 자꾸만 자꾸만 자라나게 하는 기본 원동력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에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우리 삶의 행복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하시고자 했던 그 참된 쉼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축 소파에 누워 있는 것도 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요즘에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Rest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가 하면 힐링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네, rest는 그냥 소파에 앉아서 쉬는 게 rest입니다. 막 일하다가 힘드니까 그냥 쉬는 거예요. 일하지 않고 쉬는 거. 이걸 rest라고 그래요. 근데 힐링은 뭐냐? 힐링은요, 소파에 앉아서 가만히 있는 게 힐링이 아닙니다. 괴로운 데로부터 벗어나서 정신적으로 뭔가 행복을 경험하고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으로 인해서 힘든 걸 잃어버릴 정도로 몸이 회복되고 안정을 찾아가고 그렇게 되는 것이 힐링이에요. 이건 치료라고 하는 개념이 거기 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께서 나는 rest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니면은 나는 treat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그 놀라운 사실로 인해서, 그 기쁜 소식으로 인해서, 그 영광스러운 일로 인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게 하고 기쁘게 해서 우리의 삶이 질이 향상되고 정신건강이 회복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셨던 그 상태로 회복되는 것, 이런 치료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의 기쁨을 과거에 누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불행합니다. 아, 나도 옛날에 안식일 정말 좋은 안식일 보냈었는데, 아하, 이렇게 하는 거 뭐 좋긴 하죠. 안 한 거보단 나으니까. 그러나 뭔가 좀 아쉽습니다. 그죠? 안식의 기쁨을 지금 누리는 것이 중요하죠.
내가 예전에 안식을 누렸었는데 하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지금까지 이 안식에 참여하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복인지 그걸 아무것하고도 바꾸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리는 안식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의 경험을 가져다 쓰는 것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에 대한 기억, 구속의 하나님에 대한 기억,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치르신 희생에 대한 기억, 이런 기억이 현재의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의 백성들은 이 자리에 오늘 앉으셨을 때 여러분의 표정에 안식의 표정이 나타나야 돼요. 아, 행복하다. 아, 좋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하셨으니 아, 너무나 좋구나. 이렇게 해서 힐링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안식의 경험은 오늘 이 안식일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과거에서부터 기억을 끌어다 써야 되기도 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약속하신 지금보다 훨씬 더 기대가 되는 아름다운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가져다가 쓰는 데 있습니다. 미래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소망을 가져다가 현재 내 삶의 기쁨으로 삼는 자만이 진정한 안식을 누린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미리 맛보는 참 안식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미리 맛보는 게 더 행복합니까? 아니면 과거에 경험한 것을 지금 되새김질하는 게 행복합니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친교부에서 이제 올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그러면 사이판으로 여행을 갈 겁니다. 반면에 우리는 몇 년 전에, 2년 전에 베트남으로 여행을 갔다 왔어요. 또 그 전에는 태국으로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지금도 사진을 보면서 가끔씩 제가 흐뭇한 미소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베트남의 기억들이 너무나 좋고 태국에서 있었던 그 푸켓의 기억이 너무 좋고 행복했기 때문에 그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릴 때마다 현재가 행복해요. 근데 여러분, 그 이미 갔다 온 여행에 대해서 떠올리는 행복이 더 클까요? 아니면 올해 사이판이나 괌으로 향해서 가야 되는데 앞으로 누려야 될 그 행복을 가져다 쓰는 게 더 행복할까요? 여러분 어느 쪽이십니까? 저는 두 가지가 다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현재의 기쁨은 과거로부터 시작되고 현재의 기쁨은 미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안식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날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 얘기는 뭐예요? 과거로부터 끌어다 쓰는 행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의 행복을 미리 가져다 쓰는 것이 우리 삶에 여전히 남아있는 행복으로 하나님께서 매김해 놓으셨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오늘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과거가 아무리 화려한들, 미래가 아무리 화려한들 지금 오늘 우리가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과거도 가짜, 미래도 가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늘 행복해야 되고 오늘 행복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쉼을 주시는 예수님께 오늘 나아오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정탐꾼들의 보고 앞에서 믿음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실패했던 그 역사가 오늘 우리 서귀포교회에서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이 실패한 곳에 서서 당신의 안식 속으로 들어오라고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 이루신 것을 바탕으로 미래의 소망을 우리에게 확증하셨습니다. 그러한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소망이 만나서 오늘 이 안식일에 참 쉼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시고 허락하신 참 안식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쉼을 주시는 예수님께 오늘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오늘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고도 쉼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아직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심으로 그 안에서 참 쉼을 경험하고 오늘 귀한 안식일 많은 은혜 받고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겠습니다. 묵상기도 하시겠습니다.